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7th of April 2023, Monday. Now <clears throat> 8:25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하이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5만 9천 원인데요. 17만 원에서 26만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최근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습니다. 아마 2분기의 실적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좀 많이 뛰고 있는 것 같고, 엔터테인먼트 주가 보면 최근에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만 하이브, 그 다음에 JYP Ent., 그 다음에 YG, 그 다음에 SM 전부 상승 동력은 충분하다고 보는 게 글로벌 경쟁력이 좀 입증이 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물론 SM은 많이 올랐다가 경영권 분쟁 때문에 좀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만, 뭐 지금 2차 전지를 대체할 그런 앞으로 미래 차세 주도주가 되기에는 이 그룹이 섹터가 좀 작기는 한데 어떤 순환매가 돌면서 충분히 계속적으로 다른 게 잠깐 부진할 때 계속적으로 갈 수 있는 성장 동력은 충분해서 엔터주 4개는 계속 좀 관심 있게 지켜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, 하이브가 52주 최고점이 29만 3천 원, 최저점이 10만 7천 원인데 조만간 30만 원을 한번 터치를 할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좀 조정을 받지 않을까. 조정을 받다가 아마 올해 안에는 예전 전고점이 41만 원대 정도 갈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. 시총은 10조 7,105억이고 외국인 지분은 17.01%고요. 2020, 21, 22, 23 올해는 물론 추정치입니다만 매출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. 올해는 예상 매출이 1조 8,985억, 영업이익은 2,360억 예상치인데 요거보다 좀 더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관련된 소식으로는 신주 상장 26일로 연기됐다. 그 다음에 2분기의 최대 실적 예상인데 1분기가 지금 3,787억 33.9%, 영업이익은 493억 16.9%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고, 2분기에는 사상 최대 매출로 6,106억 분기당 매출로요. 영업이익은 965억 예상하고 있는데, 미국과 일본 아티스트들이 위버스에 순차 입점을 하고 SM하고 플랫폼 협력 방안도 2분기 중에 좀 될 것 같고요. 음반하고 음원 매출이 계속적으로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서, 그리고 오프라인 쪽 움직임도 앞으로는 점점 더 활발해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긍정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시사 이슈 좀 보겠습니다. 정보 유출 전화위복 정보 협력 강화를 추진한다. 한미 정상회의 때 사이버 협력 논의한다. 권영세 당 복귀설 5월 소폭 7월 중폭 순차 개각 가능성 높다. 이런 얘기 나왔고요.
다음 달에 대통령 취임 1년 개각 예고했다. 그런 얘기 나왔고요. 뭐 국면 전환을 좀 해야 되겠죠. 민주당 전대 돈봉투 전달 혐의 전 구의원 조사한다. 그런 얘기 나왔고요. 경제 이슈 좀 보겠습니다. 대출금리 1년 반 만에 최저, 주담대 다시 는다. 그런 얘기 나왔고요. 찌꺼기의 변신, 업사이클링 푸드 그랬구나. 한국 수출 점유율 14년 만에 최저다. 이런 이슈 있었습니다. 그리고 세피디의 미식기행 목포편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콩물에 대해서, 콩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는데요. 우리 조상들은 푹푹 찌는 여름 보양식으로 콩국을 음용하기도 했다. 흰 콩을 삶아 맷돌에 갈면 크림스프 같이 진한 걸쭉한 콩즙이 난다. 거기에 얼음 몇 조각 띄어 국수를 말아 시원하고 구수한 맛으로 더위를 날리고 원기도 보충했다. 뜨거운 삼계탕, 게장국, 민어탕과는 또 다른 차원의 복달임이었다. 이런 얘기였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